네, 안녕하세요. 태풍이 연이어 두 개가 지나가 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. 예, 비 피해는 없으시죠? 요즘 산행을 이렇게 오면 버섯 산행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좀 잡버섯이 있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잡버섯조차도 거의 없어요. 있던 버섯들도 다 녹고 좀 그러네요. 그래서 버섯 산행은 좀 약간 마음을 접고 요쪽으로 이렇게 산이 있나 이렇게 내려와 봤더니 이렇게 막 빨간 게 눈에 뜨이고 막 그러더라고요. 이런 오미자 같은 거 보이시죠? 오미자도 이렇게 좀 따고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아직 오미자는 좀 덜 여물고 덜 익고, 그 밑에다가 여기 이제 사구삼이 이렇게 딱 있더라고요. 사구삼이 있는데 여기 딸이 있던 자리가 이렇게 다 떨어지고 이게 보면은 이게 하나도 없어요. 이 새가 다 주워 갔는지 한 개도 찾을 수가 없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간만에 나와서 또 한 건을 했네요. 이 사구삼 여기는 하나 떨어지고 여기도 떨어지고 여기도 떨어지고 잎이 완전체는 아니네요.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나와서 이렇게 하나씩 캐고 그러면 기분은 상당히 좋아요. 이 맛에 이렇게 산을 자꾸 찾는 것 같아요. 어디 한번 사구삼을 채심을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산에 다니면서 보면은 이게 참 일이 손이 잘 안 잡힐 때가 있어요. 산에 오고 싶어 가지고. 어떤 때는 막 잠에 깨면은 이렇게 산에 다니는 것 같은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. 왜 친구들이 어릴 때 막 당구 처음 배울 때 이 당구 다이가 뭐 천장에 그려져 있고 막 그런 농담을 하더니 제가 그런 것 같아요. 이 참 재밌어요. 그 친구들이 했던 얘기나 제가 지금 그 심정이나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
이게 제가 산행을 다닌 지가 꽤 되긴 됐는데 날마다 버섯죽을 많이 다녔지 이 심산행을 다닌 지는 이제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나오면은 하나씩 캐고 이렇게 하면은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사구삼 치고는 어휴, 이게 약통이 좀 큰 것 같은데요. 와, 무슨 씨앗인지 모르겠네요. 마시인가? 이게 마시 같죠? 아, 사구삼 치고는 참 약통도 괜찮고 이쁘네요.
네, 감사합니다.